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 소재 금나래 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이며 제반주위 환경은 보통인 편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입 및 주정차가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 및 금천구청역 1호선이 소재하는 바 제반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인 편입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강제 2024 타경 139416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 1147번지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102동 20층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1억 3,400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11월 20일, 청구 금액은 3,421만 3,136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84.4제곱미터, 25.53평, 대지 면적은 38.8제곱미터, 11.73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9억 720만 원이며 7월 3일 오전 10시 제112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6억 8,040만 원으로 60% 비율, 건물감정가는 4억 5,360만 원으로 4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제3종 일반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지하주차장 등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 단지 내부 도로를 이용하여 외부 공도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16년 11월, 총 11개 동 총 1743세대의 계단식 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2282대, 세대당 1.3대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16.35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84.39제곱미터, 전용률 73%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